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다니엘 오 장 십칠 절에서 삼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다니엘이 왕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왕의 예물은 왕이 친히 가지시며 왕의 상급은 다른 사람에게 주옵소서. 그럴지라도 내가 왕을 위하여 이 글을 읽으며 그 해석을 아뢰니이다.
왕이여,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이 왕의 부친 느부갓네살에게 나라와 큰 권세와 영광과 위엄을 주셨고
그에게 큰 권세를 주셨으므로 백성들과 나라들과 언어가 다른 모든 사람들이 그 앞에서 떨며 두려워하였으며 그는 임의로 죽이며 임의로 살리며 임의로 높이며 임의로 낮추었더니
그의 마음이 높아지며 뜻이 완악하여 교만을 행함으로 그의 왕위가 폐한 바 되며 그의 영광을 빼앗기고
사람 중에서 쫓겨나서 그의 마음이 들짐승의 마음과 같았고 또 나귀와 함께 살며 또 소처럼 풀을 먹으며 그의 몸이 하늘 이슬에 젖었으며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이 사람 나라를 다스리시며 자기의 뜻대로 누구든지 그 나라에 세우시는 줄을 알기에 이르렀나이다.
벨사살이여, 왕의 그의 아들이 되어서 이것을 다 알고도 아직도 마음을 낮추지 아니하고
도리어 자신을 하늘의 주재보다 높이며 그의 성전 그릇을 왕 앞으로 가져다가 왕과 귀족들과 왕후들과 후궁들이 다 그것으로 술을 마시고 왕이 또 보지도 듣지도 알지도 못하는 금, 은, 구리, 쇠와 나무, 돌로 만든 신상들을 찬양하고 도리어 왕의 호흡을 주장하시고 왕의 모든 길을 작정하시는 하나님께는 영광을 돌리지 아니한지라.
이러므로 그의 앞에서 이 손가락이 남아서 이 글을 기록하였나이다.
기록된 글자는 이것이니 곧 메네메네 데겔 우바르신이라.
이 글을 해석하건대 메네는 하나님이 이미 왕의 나라의 시대를 세어서 그것을 끝나게 하셨다 함이요,
데겔은 왕을 저울에 달아보니 부족함이 보였다 함이요.
베레스는 왕의 나라가 나뉘어서 메대와 바사 사람에게 준 바 되었다 함이니이다 하니,
이에 벨사살이 명하여 그들이 다니엘에게 자주색 옷을 입히게 하며 금사슬을 그의 목에 걸어주고 그를 위하여 조서를 내려 나라의 셋째 통치자로 삼으니라.
그날 밤에 갈대아왕 벨사살이 죽임을 당하였고
메대 사람 다리오와 나라를 얻었는데 그때 다리오는 육십이 세였더라. 아멘.
우리는 이 새벽에 계속적으로 다니엘서를 보고 있습니다. 우리가 함께 보는 이 다니엘서의 내용들은요, 어, 절반 정도 이상이 흥미진진한 이야기로 가득 차 있습니다. 어, 예를 들어 다니엘이 느부갓네살 왕의 꿈을 해석하고 또 그 세 친구들이 풀무불에 또 들어가며 또 사자굴에 들어가서 또한 하나님의 건지심을 받고 이러한 드라마에 나올 법한 또 흥미진진한 이러한 이야기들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우리가 다니엘서를 대할 때에 마치 역사서처럼 그 이야기의 교훈에 집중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어, 그래서 우리들이 우리들이 잘 아는 이 육 장까지만 다니엘서를 읽고 그 나머지는 덮어버리는 경우가 많이 있다는 것이죠. 왜 그렇죠? 그 이후에는 모두가 다 환상의 또 이야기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성경학자들은 이 책을 단순히 역사서로만 분류하지 않습니다. 그 이유는 이 책이 보여주고자 하고 있는 것이 역사 말고도 더 중요한 것이 있기 때문이죠. 그것은 바로 이 묵시라는 것입니다. 역사가 과거의 일에 대한 관심을 가지고 그 의미를 살펴보고자 한다면 이 묵시는 과거보다는 미래에 일어날 일에 대해서 더욱더 관심을 가지고 그것에 교훈을 삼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뜻과 계획들을 바라보는 것이 바로 묵시인 것이죠. 유다는 지금 굉장한 힘든 시기를 보내고 있습니다. 나라는 멸망되었고 끝나지 않을 것 같은 이 포로 생활이 계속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그들이 보고 있는 역사라고 한다면 그 상황을 뛰어넘는 하나님의 마음을 보여주는 것이 바로, 바로 묵시라는 것이죠. 다니엘서에서는 이런 하나님의 마음을 많이 나타내 보이고 있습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에서는 하나님의 손가락과 또한 그 글씨의 의미가 드러나는데요. 오늘 새겨진 그 문자의 의미를 살펴보면서 우리의 삶 가운데 드러나신 하나님의 뜻과 또 섭리를 발견하실 수 있는 은혜가 있으시길 바랍니다. 첫 번째, 메네메네 데겔 우바르신이라는 메시지죠. 우리가 첫 번째 알 수 있는 것은 하나님께서 세워보시고 달아보시고 나누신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 이십오 절 말씀을 보시기 바랍니다. 기록된 글자는 이것이니 곧 메네 메네 데겔 우바르신이라. 여기서 메네라는 것은요, 세어본다라는 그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즉 바벨론의 날을 세어보니 이제는 그 정한 날이 끝나고 바벨론의 멸망이 다가왔음을 보여주는 그러한 의미이죠. 또한 데겔이라는 단어는요, 저울을 달아본다, 또 이러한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 이십칠 절 말씀 보니까 데겔은 왕을 저울에 달아보니 부족함이 보였다 함이요 라고 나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벨사살의 왕을 그 저울로 달아보니까 그 무게가 부족한 것이죠. 그 무게는 무엇입니까? 바로 의의 무게입니다. 이 벨사살의 그 의가 부족하다는 것이죠. 또한 우바르신이라는 단어의 뜻은 무엇입니까? 바로 나뉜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말은요, 실제 벨사살 이후에 바벨론이 멸망하여서 이 메대와 또한 바사로 둘로 나누어지게 됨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일에 대해서 설명할 때 오늘 본문에서 주어가 명확하게 드러나고 있습니다. 이십육 절에 보니까 하나님이라고 주어가 나와 있습니다. 이 모든 것들은, 이 모든 일은 하나님께서 하셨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당시 강대국은 바벨론이었습니다. 어찌 보면은 세상을 세어보고 달아보고 나눌 수 있는 주체는 바벨론처럼 보여집니다. 하나님을 믿는 유다보다 이방인을 섬기는 바벨론이 압도적으로 강해 보인다는 것이죠. 하지만 실상은 달랐습니다. 바벨론보다 더 크신 이가 계시고 바벨론보다 더 일을 많이 세어보시고 달아보시고 나뉘시는 바로 분이 계시다라는 것입니다. 누구십니까? 바로 전능하신 하나님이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가끔 세상이 더 잘나가 보이고 더 잘 되는 것 같이 보여질 때가 우리 삶 가운데 있습니다. 내 힘으로는 도저히 할 수 없는 것 같고 막막하고 답답한 현실 가운데 우리의 마음이 아플 때가 많이 있다는 것이죠. 세상은 그렇게 압도적인 힘과 위엄으로 우리의 신앙과 우리의 삶을 숨통을 조일 때가 많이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때 기억해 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 압도적인 세상보다 더 크신 분이 계시며 그 세상을 세어보시고 달아보시고 나뉘시는 분이 바로 전능하신 하나님이라는 것을 여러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 땅 가운데 하나님의 통치가 일어날 것이고요, 그 하나님의 손가락이 우리의 삶을 움직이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의 손이라는 것을 더욱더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마치 하나님이 없는 것처럼 세상에 보이는 그 세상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통치를 발견하시고 그 보호하심 가운데 그 안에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두 번째, 세상이 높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높이신다는 것을 여러분 믿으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 살펴볼 것은요, 다니엘에 대한 태도라는 것이죠. 그는 세상에 가진 그러한 권력이 가진 그런 힘을 믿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통치함에 반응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세상 가운데 진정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는 사람이 바로 다니엘이었습니다.
말씀에 보시면 벨사살 왕은 지금 굉장히 두려워하고 있습니다. 이를 떨쳐내기 위해서 그 손가락에 쓴 글씨를 해석하기 위해서 다니엘에게 그 마음과 그 모든 것을 의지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내가 가진 방식으로 내가 할 수 있는 것을 다 동원해서 다니엘을 자기의 사람으로 만들려고 지금 노력하고 있습니다. 값진 장신구와 의복과 권력을 주며 다른 사람들이 그랬던 것처럼 자신의 편이 되어줄 것이라고 생각했다는 것이죠. 그런데 다니엘은요, 세상과 달랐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오늘 말씀 십칠 절 말씀을 보시길 바랍니다. 다니엘이 왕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왕의 예물은 왕이 친히 가지시며 왕의 상급은 다른 사람에게 주옵소서. 그럴지라도 내가 왕을 위하여 이 글을 읽으며 그 해석을 아뢰니이다 라고 나와 있습니다. 다니엘은 왕의 상급과 그 모든 것에 관심이 없고 바로 왕을 위하여 또 하나님을 위하여 그 글을 바로 해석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계속적으로 말씀을 이어나가겠습니다. 다니엘이 이 벨사살의 아버지인 느부갓네살 왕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십구 절 말씀 보니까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에게 큰 권세를 주셨으므로. 여기서 그는 바로 느부갓네살 왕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느부갓네살의 막강한 권력을 누가 주셨다? 바로 하나님이 주셨다라는 것을 말씀을 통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세상의 통치, 겉으로 보여지는 바벨론의 막강의 통치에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통치하신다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의 결론 부분이 나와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니까 벨사살이 그 의지했던 권세가 얼마나 허망한 것인지 대해서 말씀을 나오고 있는데 삼십 절 말씀에 보니까 그날 밤에 갈대왕 벨사살이 죽임을 당하고 나와 있습니다. 다니엘에게 주겠다고 하고 약속한 그 권세는 그날 밤에 바로 사라질 권세였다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 말씀을 바라보시면서 우리의 인생이 바로 벨사살과 같이 하루아침에 사라질 권세에 의지하며 또 세상에 기대며 살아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내 소유, 내 것을 바라보며 그것이 내 나를 지킬 것만 같은 그러한 세상을 의지하며 살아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우리는 결단하고 바라봐야 될 줄 믿습니다. 변하지 않는 나라, 바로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소망을 두시며 우리의 믿음을 더욱더 지켜나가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그분의 통치함을 받으며 영원한 천국, 그 하나님 나라의 소망을 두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이제 말씀을 맺습니다. 상황에 빠지다 보면 나의 삶이 누구의 손에 들려있는가 잃어버릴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우리의 인생과 우리의 삶은 바로 우리를 세어보시고 달아보시고 나누시는 전능하신 하나님 앞에 있다는 것을 여러분 믿으시고 오늘 하루도 오늘 하루를 묵상하시면서 우리 하루를 인도하시고 역전시킬 그 하나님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라는 것을 믿으시고 전능하신 하나님 앞에 우리의 인생을 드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빛나는 왕의 왕, 영광의 주님, 온 땅 기뻐하라, 온 땅 기뻐하라. 광채의 옷 입고 어두움 물리쳐 저 원수는 떠내, 저 원수는 떠내. 위대하신 주 찬양의 위대하신 주 모두 알게 되리라. 위대하신 주 영원한 주의 주, 시간의 주관자, 알파와 오메가, 알파와 오메가, 삼위의 하나님, 아바 성령 예수, 사자와 어린 양, 사자와 어린 양, 위대하신 주 찬양의 위대하신 주 모두 알게 되리라. 위대하신 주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나신 이름 다 찬양해 위대하신 주.
위대하신 주 찬양의 위대하신 주 모두 알게 되리라. 모두 알게 되리라. 모두 알게 되리라. 위대하신 주.